자, 스펙터 전진 기지 미션은 실패를 했고 바로 이제 시간과 운명. 저 병사는 메이슨이고요. 목표는 라울 메넨데즈 확보. 자, 시작할게요. What took you so long? Oh. So the boss is back in town. Now go get that fuck manendez. t h e blame s y o u r d a d for killing your sister. He also blames Woods. And now he's coming for you. Dude. I think Menendez is going down. I keep seeing these flashes. The night my father died when I was a kid. Why now? Oh fuck it. I just didn't hit you hard enough. All right, look. Woods gave us all the pieces. We just got to put them together. Menendez was in Nicaragua. Got that from Kravchenko. He's being offered up on a silver platter. The old pineapple face himself, Manuel Noriega. One of the perks of being the president of Panama is that you get to use the army as your own private police force. So, CIA and the Infinite wisdom. They sign off on the deal. The White House, they cut a check for a million bucks, and everybody takes a victory lap. And off we go in the jungle. But we did Nicaragua. That's an accident. We don't target civilians. That's the Intel checks out. 어성러스 맞죠? I told you he would be here. You men ready to move? 아, 파인애플 얼굴로 이런 드셨구나. Give it. 얼굴이 좀 곰보죠? Let's n o t fuck around here, boys. Let's smoke this bastard. That's not the mission words. We take him alive. 어 뭐야? 왜 저런 방에 있어? 사실은 매우 여성스러운 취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여린 성격의 소유자였나? 메넨데스가? 그냥... 어? 왜 여자가 누워있죠? 설마... 이상한 거 나오면 안 되는데? 아, 노래 되게... 은근하다 아 여동생이구나

오세피나이 i n 이스 n 아 m a l j 이 s 도 f i n a 로. o s e f i n a Josefina! j 에 s e f i n a Josefina! j 스 s 성제에 있는 사람들은 어막 장난 아니던데 깨어 다아 발음 되게 어렵네. 켜놀림이 장난이 아닌데. 어야 <웃음> 되게 <웃음> 왜 풀어주는 거야? 아니 왜 풀어준 사람한테 왜 이래 아 맞다 지 여동생을 이렇게 그렇게 사주한 게 얘죠 뭐야 뭐야? 여동생 어디 있는데 귀 되게 좋아요. 잠깐만 이게 뭐, 뭐야 이게? 아, 눈에 뵈는 게 없어요 지금. 여동생 찾으러 가야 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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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많아. 너또 뭐니? 저리 가 오우 잘 버텨요 오, 장전도 빨라 지금 버스코모드에요 한마디로 지금 눈에 뵈는게 없는거죠 뭐해 왜? 오 뭐해 알러브 권총 나가자 아유 못나가? 어 버섯 건데 창문은 안 나가요. 그나마 좀 이석은 있어. 창문 뚫고 나갈 줄 알았는데, 뭐야? 뭐야? 왼 도끼, 뭐야? 뭐야 뭐 어떻게 해야 돼? 총알 두렵잖아요. 목표 달성 실패? 못 했나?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한번 못 해. 어, 뭐야? 어, 영리한데? 버서커도 이러면 답이 없죠. 근데 뭘 실패한 거지, 아까? 유튜브에 그 도전 과제를 다섯 개 이상. 오, 나오자마자 이뭐야 다섯 개 이상 이제 달성을 하면은 무기가 얻나게 된다고 조언을 주셨는데 아무래도 크게 실패한 것 같죠 뭐다 쟨댔어 사방에서 근접 공격은 뭐지 근데 저 위에 있었죠 이오 잠깐 장전 좀 하자 어 여기 길이 있었네 이렇게. 이게 근데 좀뭐이 포효는 좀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이러는 거. 뭐 담달고 뭐, 뭐야 이거. 거 j o s é 오케이, 오케이. 뭔지 모르겠지만 목표 달성 실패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차 옆에 있, 있으면 안 돼. 근접 공격이 뭐지? 오 잠깐 잘못 눌렀어. 아, 아무 아무도 없는데 지금 막 민망하게 포효하고 있어. 어디로 가야 되니? 여기야? 오 어? 말에 치였어 아제씨 이거 뭐하고 있어 나. 야, 덮칠 게 없어서 지금 남자를 덮치고 뭐하느냐 얘는 뭔가 지금 계속 얼굴이 나오죠 여동생을 보인다 정신이 하나도 없어 지금 뭐야 우리엔나 얘 뭐야 뭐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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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편도 있나 여기? 오 애들 많아요 애들 많아요 우리편 없어? 나밖에 없어. 어, 우리.. 우리편 우리 있어? 우리편 있어요 자막이 잘 안보여 중. 어, 뭐야, 얘. 터트려, 터트려. 어, 이막 여동생 목소리가 막 텔레파시처럼 들려요. 체크포인트 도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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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우리 이러지 요 말로해요 아안 죽으니까 되게 치킨이다 e s t o 도라야기 어 뭐야 얘네 와있었어 어? 수류탄 여동생 여동생 방향이 He wanted to know what the CIA had on him. I tortured my men and women. Thought I'd break. One, that one, I watched my team die, then he dumped us in a tin can and locked the door. Left me in there for weeks. So yeah, next time I saw Menendez, I lost my shit. What the fuck would you do? the girl Doesn't matter. She's not a target. Probably just a whore. 이제 또 해요. Let's go. All right, about fucking time. let heavy fighting All right, about

떠내려가고 있어요. 가만히 놔두면 막 흘러내려가. 일단 정리된 거 같고, 가자. 자꼬꼭꼭 민간인이 있어요. 진짜 색깔 있는 옷 입은 애들이 민간인인 것 같아. 이런 애들. 어, 내가 쏜 건가? 되게 많아요 가자 안 되겠다 싶을 땐 그냥 뛰어가야 돼 뭐야 이건 자, 뭐 유용한 게 있겠죠 이게 뭐야 화염병? 화염병. 아 우리 우리 애구나. 아 미안해. 내가 어. 내가 정말 미안해. <목소리> <목소리> 어디 있어? MG가 어디 있어? 아 저기 구나 이럴 수가. 확인한 다음에 늦죠. 괜히 한번 어, 화염병 까보겠다고 불붙이다가. 저기다가, 오케이. 안 닿았을 것 같아. 아, 이들 되게 많아요. 술탄. 자, 나무 게이자. 저 판병. 오케이, 허리가 되게. 게임 게 자체가 되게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뭐야 이어디야돼아이로 가는게 아니구나 아 그냥 길이 있길래 네. 항상 그렇죠 저기까지 안다으면 담으리는... 오오 수류탄 수류탄 오케 오케 오우 다시 던졌죠 유념 시키세 병인 그 자체 의미가 없는 것같아 뭐야, 애들이 안 보여. 촌지인들이라 그런가 봐요. 되게 동화돼 있죠. 아 개소리 죄송해요. 오케이 오케이. 뭐 아니에요? 어, 저니 우리 구나 mg 트럭 운전자부터 맥스페인에서 배웠죠. 운전자 두비박을이라는 생각을 제가 꿈에도 못 했기 때문에 몇번 그렇게 당했는데, 이때 제오 제거를 할때 가장 위협적으로 보이는 것부터 제가 보라는 표현이거든요. 죽겠다, 죽겠다. 너무 많아. 너무 많아요. 반짝했죠? 오, 뭐야, 뭐, 잠깐만. 잘못 눌렀어. 이거 말고 다른 총 없나? 아, 다른 총 있어요. 아, 딱 좋은 총 있었네. 오케이. Push 어, up the hill. Bastards are in cover. Flush them out. 어흔들려 너무 흔들려 어떻게 해? 야 돼? 자 보자. 어 뭐야 저걸로 되게 잘 쏘네. 아, 막혀가 보여요 지금. 막. 정신이 없어. 끈저는 이거죠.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나쁜 것들 어디서부터지? 아 여기서부터네요. 다 정리가 된 건가? 아, 정리 하나도 안 됐죠. 오케이 끝인가? 아 여기 또 있네요. 일단 대충 주변에 다 정리가 끝난 거 같죠? 아니, 계속 나오네. 오, 오, 어, 우리 말로 해요. 뭐야, 아. 저렇게 헷갈리게 쓰러지는 애들이 있다니까? 오, 왜 예, 튀어나와. 원충으로 바꾸고 총알이 별로 없죠. 오우, 왜 갑자기야? 더 있나? 없죠? 뭐야? 갈 데가 없어. 아, 갑자기야. Wait. No, can't be. Fucking Noriega! His men were supposed to secure Menendez! what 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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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 Frank! You need to get your shit together now. It's not! This isn't the way. We're on mission. He's headed to the house. We'll get him, but we do it as a team. 얘 목소리는 큰데 우즈의 목소리는 작고 소리 자체가 좀 뭔가 설정이 잘못된 것 같아요 자 지붕에 스나이퍼 보인다 이게 넣있죠 아우 잘피하네 오케이 저저 저 구멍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아, 없어요 아까 뭐가 살짝 어 보, 뭐 살짝 보였죠? 이놈시키고거오 수류탄! 이 나쁜 놈 봐라 지붕의 스나이퍼 얘네 말하는 거였어? 오케이 알리스타? 알리스타 스페인어였구나 자 전면에 머신건 어떻게 해야 돼 저거? 살짝 아, 예, 잠깐만. 얘 좀, 어, 어머, 좀 해줘. 뒤에서 이놈들 봐라. 이거 지들, 어, 지들끼리 앉았는데, 저렇게 옮기, 좀 기... 아, 맘이 너무 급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 깜, 깜짝이야. 클리어. 아, 깜짝이야. Multiple transportes! 뭐라고? 안다. 아, 니네 말 몰라. 영어로 해줘 하다 못해. 야, 이놈들이고. Walt <목소리도> Mason. Coke Labs in the basement. Clear it out. Grab any intel relating to the Menendez cartel. If you capture him, you bring him to me. I'll make him talk. You have your orders, Sergeant. 우주는 메네데스에게 되게 복수심이 있죠. 어떻게 야, 왜 왜? 아, 아. 아, 그래. 쟤네 내려가고 가자. 어또뭐 달성 실패해 줘도 네. 왜? Keep an eye on Woods. Seeing Menendez again, he's losing it. He's okay, Hudson. I got his back. Let's make this quick. I don't want to miss something back in the real prize. You ready, Mason? Empacking! vamos. Escuchamos disparos. ¿Qué pasa? Hay extranjeros en toda la villa. 필요 쓰이다 엉가스 카미오레스. 포레모스 포탈도 로케 노포스바 로케 마레모데헨디스쿠 이르. 이고 고타데자. 빠피 이게 낫겠다, 여기서는아니라나이건 뭐죠? 쏘면은 전기가 나가려나. 아, 그런 거 없어요. 그런 디테일은 없어. 총이 샷건보다는 그래 이런 게 낫겠죠. 잠깐만, 이거 샷건. 저건 아니지. 원래 총으로, 아니다, 그냥 가자. 아, 들켰어. 이럴수가. 어우, 눈도 좋아요. 아, 삼강산이구나 죽겠다, 죽겠다. 됐고, 가자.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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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왔어요, 여기. 여기 누구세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선생님들. 오케이, 오케이. 어우, 딱 봤는데, 그, 벌집을 건드렸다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딱 그게 갑자기 확떠오르 안에서 막 바글바글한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야, 총알 없어. 유도시키들. 어, 얘 바지 고아 꼬... 잠깐만, 저 꽃무늬 바지 너무 신경 쓰여가지고 제일 못 봤어. 이럴 수가. 아, 역시 스페인 틀려요. 꽃무늬 바지. 총은 그냥 기본 총이죠 지금. 이게 장전이 빨라서 좋은 거 같아. 보이다안보이 쏘고 보는 거야, 그냥. 저기 많아요, 애들. 더 있나? 오, 오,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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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요, 너무 많아, 잠깐만. 잘못했어. 아 이럴수가. 아, 폐기롭게 딱 넘어왔는데. 너무 많았어. 자, 이번에는 살금살금 조심조심. 여, 여기 어디요? 여긴 어디, 여기, 잠깐만, 여기 어디야? 여긴 어디 난 누구? 잠깐만, 여, 여, 여. 아, 얘 아니네요. 아, 나 여기 어디야, 진짜? 아, 아까 그, 거기구나. 우리 애죠? 그래도 앞에서 죽으니까 또 이런, 또 앞에서부터 시작을 하네요. 다행히도. 많아. 애들 많아. 먹어라증거를 찾으라고. 다잡왔나 연막 괜히 던졌네. 연막인지플래시인지 아직도 모르겠네. 啊，那么。 뭐하 m a 는아 잠깐만 not letting 착해졌 s 나 a 고열 e s c a 아 e 왜이 s t 이 타고 있죠. 여이요이요요 이쪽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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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요이이요 이쪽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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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쪽이요? 이쪽이요? 이 What happened Hudson? Where's Menendez? That's him, in the body bag. From this point on, the day never happened. Menendez is dead? let the PDF walk off with the body. And now he's back. He's pretty pissed off too. Why is English? you Somebody already beat him to it. Could've killed you. So why are you still alive, Frank? Now it begins. I'm done talking. Go find that man.